태민의 하루는 언제나 무표정한 일상으로 시작된다.
어둠 속에서
그는 세상과 단절된 듯 혼자만의 세상에 갇혀있다. 사무실에서도 고립된 채 혼자 일을 하는 태민.
잠든 마음속에 스며든 신비한 그 빛.
태민은 침묵 속에서 모든 괴롭힘을 견딘다.
한겨울밤의 꿈처럼 사라질까 두려워. 내게 다가가고 싶어 너의 곁으로.
퇴근길 태민은 불현듯 어지럼증을 느끼며 이상한 장면이 떠올랐고 깊은 슬픔이 느껴졌다.
손을 뻗어 닿을 듯한 너의 향기, 감춰진 비밀 속에서 널 찾아.
평소와 같이 퇴근 후 산책을 하는 태민. 산책길에 그는 길 잃은 아기 여우를 발견한다.
여우의 유혹에 빠져 멈출 수
따뜻한 우유와 담요를 제공하며 돌보는 태민. 아기 여우의 편안한 모습에 태민의 얼굴에 작은 미소가 번진다. 그 순간 태민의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전생의 장면들이 스쳐 지나간다.
유혹에 취해 끝나지 않을 이 밤. 눈을 감아도 느껴져. 너의 숨결.